삶의 여정은 참으로 길고 아름답습니다. 그 길 위에서 우리는 수많은 사람과 스쳐 지나가고 깊은 인연을 맺기도 하죠. 젊은 시절에는 누가 더 많은 사람을 아는가가 중요했다면 인생의 황혼기에 접어든 지금은 누구와 함께하는가가 더 중요해집니다. 이제는 우리의 소중한 마음을 지키고 진정으로 의미 있는 관계만을 남겨야 할 때입니다. 수천 년의 시간을 넘어 우리에게 전해지는 부처님의 가르침은 마치 한 줄기 빛처럼 우리의 복잡한 마음을 밝혀줍니다. 그분의 명언을 통해 우리의 인간관계를 돌아보고 내 안의 평화를 찾아가는 소중한 시간을 가져보려 합니다. 지금부터 들려드릴 이야기는 당신의 삶을 더욱 평온하고 아름답게 만들어줄 지혜입니다. 첫 번째 이야기, 나를 감정 쓰레기통으로 여기는 사람. 혹시 만남이 끝난 뒤 몸과 마음이 무거워진 경험이 있으신가요? 늘 자신의 부정적인 감정과 불평, 험담만을 쏟아내는 사람. 그 관계는 일방적인 감정의 배설구일 뿐입니다. 누군가에게 성냄을 주었을 때 상대방이 받지 않으면 그 화는 다시 나에게 돌아온다. 이 말은 우리가 부정적인 감정을 쏟아내는 행위가 결국 자신을 해친다는 뜻입니다. 당신의 친구가 불평과 험담을 쏟아내는 것은 당신을 위한 것이 아니라 그들 스스로가 고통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그 고통을 대신 짊어질 필요가 없습니다. 부처님께서는 타인의 고통을 덜어주되 그 고통에 휩쓸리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당신의 평온한 마음을 지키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런 관계는 나 자신의 평화를 갉아먹습니다. 거울에 비친 자신의 모습을 보세요. 혹시 그 거울 속에 담긴 내 표정이 늘 어둡고 피곤해 보이진 않나요? 그건 내 마음이 이미 병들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용기를 내어보세요. 대화의 주제를 긍정적인 방향으로 유도해보고 계속 부정적인 이야기만 한다면 만남의 횟수나 시간을 의식적으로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우리의 마음은 이 세상 무엇보다 소중하니까요. 두 번째 이야기, 과거의 영광에만 갇혀 사는 사람. 감정에 지쳐가는 관계가 있다면 과거에 갇혀버린 관계도 있습니다. 늘 왕년에 내가 말이야를 외치는 사람. 그들은 과거의 성공에 갇혀 현재의 아름다움과 가능성을 보지 못합니다. 그리고 새로운 시도를 하는 당신을 비난하거나 깎아내리려 합니다. 과거는 이미 지나갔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다. 오직 현재만이 있을 뿐이다. 부처님께서는 오직 현재에 집중하라고 가르치셨습니다. 과거의 영광은 이미 사라진 그림자일 뿐이며 미래는 알 수 없는 허상입니다. 당신은 지금 이 순간을 살고 있습니다. 당신의 지금 이 순간을 존중해 주지 않는 관계는 놓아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들은 마치 낡은 사진첩 속에서만 사는 것과 같습니다. 새로운 페이지를 넘겨 새로운 사진을 찍을 생각을 하지 못하죠. 당신은 지금 새로운 삶의 페이지를 쓰고 있습니다. 늦은 나이에 그림을 배우고 새로운 취미를 시작하는 당신의 열정을 응원해 주지 못하는 친구라면 그들은 당신과 함께 미래를 그릴 수 없습니다. 이런 관계에서는 과거 이야기는 적당히 듣고 현재의 관심사나 미래의 계획에 대한 질문을 던져 대화를 전환해보세요. 과거가 아닌 현재를 사는 우리에게는 현재와 미래를 함께할 사람이 필요합니다. 세 번째 이야기, 자녀 자랑에만 몰두하는 사람. 과거가 아닌 현재를 살아야 하듯이 자녀의 삶이 아닌 나의 삶에 집중해야 할 때도 있습니다. 바로 자녀 자랑에만 몰두하는 관계입니다. 자녀의 성공을 통해 자신의 가치를 증명하려는 사람들. 그들에게 우리는 누구의 엄마, 누구의 아빠로만 존재할 뿐 나 자신으로서의 삶은 존중받지 못합니다. 어떤 것도 영원히 붙잡을 수 없다. 모든 것은 흘러간다. 자식은 언젠가 독립하여 자신의 삶을 살게 됩니다. 자식을 통해 자신의 가치를 증명하려는 것은 덧없는 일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모든 것이 인연 따라 생기고 사라지는 것을 깨닫게 하셨습니다. 자녀는 당신의 소유물이 아니며 당신의 삶도 자녀의 그림자에 가려질 이유가 없습니다. 어느 순간부터 당신의 대화는 우리 아들이, 우리 딸이로 시작해 그들의 이야기로만 채워지지는 않았나요? 당신이 읽은 시 이야기, 당신이 쓴 시에 대해 이야기하고 싶을 때 그들은 관심이 없진 않았나요? 당신은 한낱 자랑 들어주는 사람이 된 것 같은 허탈함을 느껴본 적은 없으신가요? 자녀 이야기에 대한 맞장구는 적당히 치고 상대방의 취미나 관심사 등 다른 주제로 대화를 유도해보세요. 이제는 나의 삶을 당당하게 이야기할 때입니다. 네 번째 이야기, 무조건적인 희생을 요구하는 사람. 자녀의 삶이 아닌 나의 삶을 살아야 하듯 타인을 위해 희생하는 삶 역시 돌아봐야 합니다. 다음은 무조건적인 희생을 요구하는 관계입니다. 오랜 친구니까, 내가 더 나이가 많으니까라는 이유로 일방적인 희생을 요구하는 관계는 결국 우리 자신을 소진하게 만듭니다. 자신을 등불로 삼고 자신에게 의지하라. 진리를 등불로 삼고 진리에 의지하라. 부처님께서는 우리에게 무엇보다 자기 자신을 먼저 돌보라고 가르치셨습니다. 무조건적인 희생은 결국 자신을 태워버리는 불꽃과 같습니다. 진정한 자비는 자신을 먼저 사랑하는 데서 시작됩니다. 당신의 시간과 감정, 에너지를 무분별하게 내어주지 마십시오. 당신의 삶을 존중하고 당신의 내면의 등불을 밝히는 데 집중해야 합니다. 어느 날 보니 당신의 삶이 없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진 않으셨나요? 친구의 부탁 때문에 하고 싶었던 동호회 활동을 포기하고 나의 시간을 온전히 내어주었던 경험은 없으신가요? 이제는 친구라고 해서 다 내어줄 필요는 없더라고요 라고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런 관계에서는 자신의 한계를 명확히 하고 미안하지만 지금은 어려울 것 같아와 같이 거절 의사를 분명하게 표현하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당신의 삶은 당신 스스로 지켜야 합니다. 다섯 번째 이야기, 질투와 시기로 관계를 망치는 사람. 주는 것에만 익숙해지다 보면 받는 것에 인색해질 수도 있습니다. 나의 성공을 진심으로 기뻐해주지 못하는 친구, 다음은 질투와 시기로 관계를 망치는 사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나의 기쁜 소식을 전했을 때 진심으로 축하해주기보다는 오히려 불편해하거나 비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남의 잘못을 보지 말고 오직 자기 자신의 허물을 보라. 질투와 시기는 마음의 독입니다. 부처님께서는 타인을 향한 시선이 결국 자신을 괴롭힌다고 하셨습니다.
당신의 행복을 진심으로 기뻐해주지 못하는 친구는 스스로의 마음에 독을 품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관계에 머무르기보다는 자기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고 성찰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당신의 마음을 평화롭게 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제가 등산 모임에서 회장이 됐다고 하니 친구가 거기 회장하면 뭐 좋냐? 내가 피곤하지라고 하더군요. 처음엔 걱정해주는 줄 알았지만 사실은 질투였던 것 같습니다. 관계는 서로의 성장을 응원할 때 더 단단해집니다. 나의 좋은 소식을 전할 때 신중을 기하고 상대방의 반응을 통해 관계의 깊이를 가늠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섯 번째 이야기, 오지랖이 지나친 사람. 관계를 망치는 것은 질투뿐만이 아닙니다. 지나친 관심과 참견도 관계를 멀어지게 합니다. 다음은 오지랖이 지나친 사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상대방의 사생활에 깊숙이 관여하거나 불필요한 조언과 참견을 일삼는 사람들. 각자가 걸어야 할 길은 각자의 몫이다. 부처님께서는 모든 중생이 각자의 깨달음의 길을 걸어간다고 하셨습니다. 타인의 삶에 지나치게 참견하고 조언하는 것은 그들의 길을 빼앗는 행위일 수 있습니다. 당신의 삶은 당신의 것이고 타인의 삶은 타인의 것입니다. 제가 늦은 나이에 도자기를 배우니 친구가 그거 배워서 뭐 할래? 라고 하더군요. 물론 걱정하는 마음도 알겠지만 저는 제 삶을 살고 싶었죠. 상대방의 영역을 존중하고 필요한 경우에만 조용히 손을 내미는 것이 진정한 배려입니다. 부드럽지만 단호하게 선을 긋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일곱 번째 이야기, 경제적 이익에만 얽매인 사람. 오지랖이 관계를 망치듯 순수하지 못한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다음은 경제적 이익에만 얽매인 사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만남의 목적이 순수한 우정이 아닌 오로지 경제적인 도움이나 정보를 얻기 위함인 사람들이 있습니다. 모든 것은 변한다. 탐욕은 고통을 낳는다. 돈과 이익을 쫓아 맺어진 관계는 모래성처럼 쉽게 무너집니다. 부처님께서는 모든 것이 덧없고 변한다는 진리를 깨닫게 하셨습니다. 탐욕은 끊임없는 고통의 씨앗을 뿌릴 뿐입니다. 진정한 친구는 돈으로 살 수 없습니다. 함께 마음을 나누고 서로의 존재 자체를 소중히 여기는 관계만이 영원할 수 있습니다. 젊었을 때는 돈 때문에 친구가 되는 경우도 있었죠. 하지만 나이가 드니 돈은 중요하지 않더라고요. 함께 땀 흘리고 함께 웃고 함께 울어줄 수 있는 친구가 진짜 친구예요. 돈과 관련된 이야기가 나올 때 신중하게 대처하고 진정으로 마음을 나눌 수 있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여덟 번째 이야기, 약속을 쉽게 여기는 사람. 진정한 관계는 신뢰를 바탕으로 합니다. 다음은 약속을 쉽게 여기는 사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시간 약속을 자주 어기거나 한 말을 쉽게 번복하는 사람들. 나이가 들수록 시간은 더 소중해지는데 이를 가볍게 여기는 행동은 관계의 신뢰를 무너뜨립니다.
말은 행동의 그림자이다. 말한 대로 행동하고 행동한 대로 말하라. 부처님께서는 말과 행동이 일치해야 한다고 가르치셨습니다. 약속은 신뢰의 근간이며 이를 가볍게 여기는 것은 관계의 뿌리를 흔드는 일입니다. 당신의 소중한 시간을 존중해주지 않는 사람과는 거리를 두는 것이 좋습니다. 신뢰를 바탕으로 한 관계만이 서로에게 평화와 안정을 줄 수 있습니다. 아홉 번째 이야기, 다정한 조종자 유형. 신뢰를 지키는 관계가 중요한 만큼 나의 의지를 존중하는 관계도 중요합니다. 다음은 다정한 조종자 유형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겉으로는 친절하고 다정해 보이지만 결국에는 나의 선택과 행동을 자신의 뜻대로 바꾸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신을 바르게 알아야 세상을 바르게 볼 수 있다. 진정한 지혜는 자신을 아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다정한 조종자는 당신의 판단을 흐리게 하고 당신의 삶을 자신의 뜻대로 바꾸려 합니다. 하지만 당신은 당신 자신의 주인이 되어야 합니다. 타인의 달콤한 말에 현혹되지 않고 자신의 내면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자신을 바르게 알 때 올바른 관계를 맺을 수 있습니다. 열 번째 이야기, 나의 자존감을 깎아내리는 사람. 마지막으로 나의 자존감을 깎아내리는 관계를 돌아보려 합니다. 가장 조심해야 할, 그리고 가장 멀리해야 할 관계입니다. 나의 자존감을 깎아내리는 사람. 너는 그래서 안 돼. 그 나이에 무슨과 같이 나의 도전이나 노력을 깎아내리는 사람들은 나의 약점을 들춰내거나 열등감을 자극하여 스스로를 작게 느끼게 만듭니다. 세상에서 가장 귀한 보물은 바로 자기 자신이다. 부처님께서는 우리 각자가 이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존재라고 하셨습니다. 나의 자존감을 깎아내리는 관계는 가장 경계해야 할 독입니다. 당신의 도전을 비웃고 당신의 노력을 폄하하는 사람들과는 과감히 거리를 두십시오. 스스로를 존중하고 사랑하는 마음을 가진 사람들과 함께할 때 당신의 삶은 더욱 빛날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부처님의 지혜를 통해 열 가지 인간관계의 유형을 돌아보았습니다. 마음의 평화를 깨뜨리는 관계들을 정리하고 진정으로 소중한 인연만을 남기는 것. 이것이야말로 삶의 끝자락에서 우리에게 필요한 가장 중요한 배움일 것입니다. 이제 당신의 삶을 더 행복하게 만들고 당신의 마음을 평온하게 해주는 관계에만 집중하세요. 당신의 남은 인생은 충분히 빛나고 아름다울 자격이 있습니다. 나 자신을 존중하는 것이야말로 건강한 관계의 첫걸음입니다. 당신의 삶의 평화와 행복이 가득하기를 기원합니다.